안녕하세요. 저는 주원의 김부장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요, 방금 좀 전에 저희가 협약식이 끝났는데 보시면 저희 서울항공비즈니스고등학교와 오늘 산학협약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취업 전문학교이기 때문에 취업생들이 저희 물류 쪽 관련된 연관된 쪽에 과 학생들 중에 관심 있는 분들 저희가 모집을 해서 양성시키는, 이제 협약이 되면 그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겠죠. 그분들을 저희 회사 부서별로 일을 체험시키고 실습을 통해서 본인이 맞는 일을 찾고 발굴해 드려서 그분들이 양성을 시키고 그분들이 적성에 맞는 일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역할을 하기 위한 협약서입니다. 취업 전문학교니까 취업을 시켜야 되는 게 맞고, 저희도 저희 쪽에 관심이 있어 하는 분들에게 인력이 필요하니까 모집을 하면 좋은 이 윈윈 협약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인재들이 저희 주원통운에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매해 매해 졸업생마다 실습 타이밍이 되면 올 거고, 오늘 만났는데 너무 어려요. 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좀 걱정도 됩니다. 사실 좀 많은 경험이 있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첫 발걸음을 주원에서 하게 되는 경우 저도 많은 체험을 해본 적은 없는데 그 후속 리뷰도 일이 진행됐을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 출발하는 젊은 학생에서 이제 벗어난 갓 햇병아리 신생아. 하지만 저는 어리다고 무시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회가 돼서 물류 쪽에서 큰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 가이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원의 김부장이었고요. 그 후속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원이었습니다.